안녕하세요. 오늘 너무나 멋있게 또 포토월에 입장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번엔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멋있으십니다. 자, 화이팅 포즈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보스 화이팅! 왼쪽, 가운데, 오른쪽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늘 팬분들도 많이 와 계신데 하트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우리 하트. 네, 기자님들도 한번 봐주시고요. 왼쪽, 가운데, 볼하트까지! 야! 웃으면서 볼하트까지 준비를 해주셨어요. 올 추석 웃기는 놈이 보스다. 짧게 우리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유연석 배우님 안녕하세요. 네, 인사와 함께 오늘 보스팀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너무 제가 애정하는 배우님들이 모두 나오셔가지고, 이번 추석 때, 정말 여러분들이 이 영화 함께 하시면은 정말 즐거운 연휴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혹시 오늘 유연석 배우님도 영화 보시나요?
아, 당연히 보죠.
네, 어떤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오셨나요?
빵빵 웃을 각오를 <laughs> 하고 편안하게 볼 생각입니다. 네.
그럼 저와 함께 빵빵 웃을 준비 되셨나요? 네, 이제 곧 영화 보셔야 되니까 우리 빵빵 웃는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웃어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저보다 이렇게 크게 감사합니다. 우리 유연석 배우님과 함께했습니다. 빵빵! 이 포토월의 분위기를 확 살려주신 유연석 배우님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님이시죠? 이동욱 배우님을 모셔보겠습니다.